모하비 차량. 우리 고객님 두 분이서 테스트를 하셨어. 어떤 변화가 생겼나요?
아니, 계속 달리는 대로 가야지.
네.
여기 도로가 많이 밀리네.
예. 밀리죠? 네, 그럼 이따 가시면 느낄 거야. 모하비. 카본도 청소해드렸고, 시운전을 고객님 진짜 혼자 하셨어. 두 분이서. 그죠?
네.
어떤 변화가 생겼나요, 차가요?
힘이 좋아진 것 같아, 일단.
기어 변속 빨리 돌아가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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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그러니까 울컥울컥한 느낌이 차에 들어.
그쵸. 기가 넘어간 느낌이에요, 그게.
예, 예.
근데 RPM을 보셨는지요?
RPM 안 올라가.
안 올라가죠? 덜 올라가도 가잖아.
예. 예,
그러니까 공회전을 덜 한다는 거야. 거기서 연비가 나타나는 거라고. 탄력주행을 느껴보셨나요?
예, 예.
네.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예.
예전하고 달라진 게 공회전으로 간다고.
내가, 악셀에 뜨고, 뛰고, 픽업을 하려고 그러니까, 가려고 하는 게 나와.
왁스되니까 달다. 예. 더 가죠? 예.
맞아요.
맞았죠?
예.
그때 거기서 연비 더 나타나는 거야, 이게.
아,
원리가. 이게 기본 장착인 겁니다, 고객님. 또 이제 신제품도 올 가을에 출시를 가을에 가서 할 거야. 이 애가 있어요. 터보는 기본으로 들어가야 돼. 공기 역할이 최고 중요한 걸 알아냈다고, 저가. 또 다른 걸 개발하는 게 있어. 고객님 다음번 오면 이만큼 또 늘어나게 될 수 있어. 이 차가 여기 있죠. 소리, 이 차가 미친 차야, 이 차가. 이 디젤 차입니다. 예. 저분이 운전해보고 놀란 거예요, 저분들. 이 동네 분이. 정비사 분들이 저분들이 다. 예, 이 차가 증명한 게 있어. 그건 이제 올 가을에 출시할 거예요, 고객님. 이제 그때까지만 기다려주고 감사하고. 오늘 감사합니다. 선물로 쓰겠습니다. 뭐, 어디서 오셨죠, 고객님? 그래서?
서울.
서울에서, 한양서.
예.
한양서 오셨어. 예.
<laughs>
예, 감사해 쓰겠습니다, 정말로. 예. 고맙습니다. 이해해 주셔서.